요즘 날씨가 정말 더운데요. 이 무더운 날씨보다 더욱 핫한 위스키 행사가 있어서 다녀왔습니다. 정보가 좀 빠르신 분들은 해외 면세점이나 국내 면세점 등에서 미리들 구매해서 드시던 로열 브라클라의 국내 런칭 행사였는데요. 이번 행사는 굉장히 특별한 장소에서 진행이 됐는데요. 영국 왕실이 보증하는 Royal Warrant를 최초로 받은 증류소인 만큼 주한 영국 대사관에서 파티가 진행됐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한 영국 대사 콜린 크룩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유퀴즈에도 출연하셨고 남한과 북한을 모두 근무하신 콜린 크룩스 대사님도 함께 하셨는데요. 한국어를 정말 너무 잘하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로열 가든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로얄 브라클라의 창업자는 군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스카치가 있어서 즐거운 세상의 조승원 기자님께서 로열 브라클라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 스토리가 정말 너무 재밌더라고요. 가장 재미났던 건 호수 사용료를 위스키로 대납한다라는 게 정말 재밌었습니다. 마스터의 말을 빌리자면은 로열 브라클라 십이, 십팔, 이십일 중에 십팔 년 숙성이 로열 브라클라의 가장 정체성을 가진 맛이라고 하더라고요. 영국 왕실이 인정한 고급스러운 맛의 위스키 로열 브라클라의 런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로열 브라클라 위하여!
예!